고질러기도 좋다, 바담보라는 거. 저는 이름은 고지노. 제주도 해녀입니다. 소문은 아! 듣고 왔지? 물질도 1등, 성질도 1등. 자! 어. 아이고, 안녕하세요, 어르신. 저 멍텅구린 또 누게라? 젊은 사람 이먹어살아보자않니 먼지 네꾸 죠？하 시니 도와 주게 마시 게저딱한 번만 믿어 주세요. 한겸 경... 응, 나 잖아. 그 음. 노래 제목이 뭐라? 밤 편지요. 음. 밤에 쓰는 편지인가? 그리움에 관한 노래거든요. 음. 음. 제주도 말로 당신을 사랑합니다가 뭐예요? 사랑. 음.